16억대 펜션 건물이 45% 7억 4천까지 떨어졌습니다. 바로 앞 저수지 조망이 아주 멋진 펜션으로 주변으로 골프장 및 절이 위치하고 있어서 이곳을 찾아오는 손님이 꾸준한 곳입니다. 토지면적 1375평, 건물 253평, 2013년식 펜션 건물로 건물의 내외부 컨디션은 양호해 보입니다. 오늘 물건 실제 직접 거주하시면서 펜션 운영하실 분들이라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좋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현재 감정가 16억 6천만 원에서 45% 7억 4천만 원의 반값에도 못 미치는 저렴한 금액으로 실제 주변 펜션 매물들과 비교를 해보더라도 확실히 저렴한 금액입니다. 본 펜션 건물은 투자용보다는 실사용 목적, 실거주 하시면서 직접 운영하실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매물로 현 상태보다는 수영장을 갖춰서 운영을 한다면 더욱더 안정적으로 운영이 가능해 보입니다. 이런 부분까지 감안하시고 입찰에 들어오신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요. 무엇보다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큰 물건으로 물건의 위치와 물건 정보, 시세까지 지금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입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물건의 위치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남 순천시 별량면 대룡리에 위치하고 있는 펜션 경매 물건입니다. 물건지에서 오른쪽으로는 순천시청 및 순천 시내가 위치하고 있고요. 반대편 왼쪽으로는 보성 벌교읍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로는 고흥이 자리하고 있고요. 우리 물건지의 위치는 관광지는 아니고요. 조용한 시골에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 순천에서도 차량 약 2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접근성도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조금 더 확대를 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물건의 위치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동쪽 대룡 저수지를 내려다보는 조망을 가지고 있는 펜션 물건이고요. 우리 물건 바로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순천CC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물건을 지나서 위쪽으로는 동화사 절이 위치하고 있는 곳으로 순천CC 골프장을 찾는 손님들과 여기 동화사를 찾는 손님들이 꽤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홍보만 조금 더 잘하신다면 운영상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어 보이는 위치로 보여집니다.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보면 우리 물건 동화사길 2차선 도로변에 바로 붙어 있습니다. 출입구도 이쪽과 이쪽 두 곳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가 가동 4층 건물입니다. 그리고 여기 나동 7개 호실, 그리고 다동 펜션 7개 호실, 그리고 라동은 매점하고요. 사무실로 운영 중에 있는 곳입니다. 더 소풍 펜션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무인텔 구조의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드론 사진으로 오늘 물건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2차선 도로에 바로 접해 있고요. 진출입로는 여기 그리고 여기 두 군데가 진출입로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순천 시내 가는 방향, 그리고 순천 CC, 순천 CC 바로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는 동화사 가는 방향입니다. 건물은 총 4개의 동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먼저 가동 1층, 2층, 3층, 4층으로 되어 있고요. 1, 2층은 약 19평의 면적, 그리고 3층은 27평, 마지막 4층은 7평의 면적으로 주택의 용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펜션은 나동과 다동 두 개 동으로 현재 운영 중에 있고요. 각 동당의 면적은 69평의 면적으로 농어촌 민박 펜션의 용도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구조는 무인텔의 구조와 흡사합니다. 1층은 주차장, 그리고 2층은 객실 7개 호실씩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총 7개 호실 중에서 단층이 4개 호실이고요. 그리고 복층이 3개 호실, 총 7개 호실씩 각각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라동은 여기 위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1층은 편의점, 그리고 2층은 사무실의 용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객실에서 여기 대룡저수지 바라보는 저수지 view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옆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이렇게 객실마다 대룡저수지 view가 아주 잘 나오는 곳이고요. 뒤편 공간도 상당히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뒤편으로 여기 주택과 그리고 여기 바베큐장 그리고 컨테이너가 위치하고 있는데요. 앞마당 공간도 상당히 넓게 마련이 되어 있어서 추후에 이 공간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해 보입니다. 그리고 가까이에서 모습 담아봤습니다. 차량은 여기 1층으로 들어와서 주차할 수가 있습니다. 각 호실마다 이렇게 주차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내부 계단을 통해서 객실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객실 앞쪽으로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각각 마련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객실 내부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객실 내부 모습 이렇게 생겼고요. 편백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객실 앞쪽으로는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일반적인 펜션과 거의 비슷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주방 공간이라든지 욕실 공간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복층형 객실이고요. 내부 모습 이렇게 생겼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편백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여기 계단을 통해서 여기 복층 2층으로 올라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위쪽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음 건축물 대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건축물 대장 보시면 별도의 위반 건축물은 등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 물건 철근 콘크리트 구조 그리고 경량 철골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요. 용도는 일종 근생시설과 단독주택, 그리고 3층과 4층은 단독주택으로 나와 있는데요. 4층은 없고요. 3층은 주택, 그리고 4층 복층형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펜션은 2013년식으로 그래도 건물 내외부 깨끗하게 운영 관리가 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요즘은 펜션 경쟁력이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최근에는 펜션보다는 풀빌라를 많이 이용하는 추세이고요. 또는 키즈 펜션이라든지 애견 펜션 등으로 전문적으로 운영하는 곳이 많기 때문에 일반 펜션들은 경쟁력이 많이 떨어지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오늘 물건도 현 상태로 운영을 했을 경우에는 가격을 좀 낮춰서 운영을 한다면 조금 더 나을 것 같고요. 또는 추가적으로 투자를 해서 손님을 끌어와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테라스 공간마다 작은 수영장이나 스파풀을 설치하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하고요. 그리고 뒷공간에 수영장을 크게 만들어서 사람들이 많이 찾아올 수 있게 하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보여집니다. 실제로도 여기에 작은 수영장을 만들어서 운영을 했던 걸로 보여지는데요. 이거보다 규모가 상당히 크게 풀장을 만들어 놓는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찾아올 수 있을 것 같고요. 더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안정적으로 운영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럼 물건 정보 살펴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4 타경 58401번 전남 순천시 별량면 대룡리에 위치하고 있는 펜션 숙박시설 경매 물건입니다. 토지 면적이 약 1374평의 면적, 그리고 건물은 477평의 면적으로 감정가 16억 6,900만 원에서 현재 반값도 안 되는 7억 4,700만 원의 금액으로 25년 9월 8일 날 순천지원에서 진행되는 경매 물건입니다. 오늘 2025년 9월 4일 날짜로 입찰까지 약 3, 4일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 꼭 현장 방문해 보시고 입찰 여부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매각물건 현황 보겠습니다. 토지는 보존관리지역 내 위치하고 있는 지목 대지로 되어 있고요. 토지의 감정가는 4억 3,100만 원에 감정이 되어 있습니다. 건물은 총 4개 동으로 이루어졌고요. 1동 4층 건물로 주택의 용도, 그리고 4동은 매점하고요. 사무실로 운영 중에 있고요. 마지막 2동과 3동은 펜션으로 1층은 주차장, 2층은 펜션 7개 호실씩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감정가 약 12억 3,600만 원에 감정이 되어 있고요. 여기 제시에 보시면 보일러실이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건물 등기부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2015년 10월에 설정된 12억의 근저당의 말소 기준권리로 말소 기준권리 이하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순천 별량면에 위치한 펜션 경매 물건은 감정가 16억 6,900만 원에서 현재 4회차 진행되고 있고요. 최저가 금액 45%에 7억 4,700만 원, 반값도 안 되는 저렴한 금액으로 현재 떨어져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건물 2013년식으로 14개의 호실로 운영이 되고 있는 펜션 물건입니다. 시설 상태 상당히 양호해서 즉시 운영이 가능한 컨디션으로 뒤편에 있는 주택에 거주하시면서 펜션 운영하실 분들, 요즘은 펜션만으로는 경쟁력을 얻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현 상태 관리 유지하시면서 가격을 낮춰서 영업하는 방법, 또는 어느 정도 투자를 해서 앞쪽 테라스 부분에 스파풀이나 조그마한 풀장, 그리고 뒤편에는 상당히 규모가 있는 수영장을 만들어서 운영하실 분, 이렇게 특색 있게 차별을 해야 안정적으로 운영이 가능해 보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 현장 방문해 보시고요. 오늘 물건 낙찰을 받아보자 하신 분들 저희 업체에 의뢰해 주시면 저희가 권리분석 대리입찰 낙찰 후 진행 과정 저희가 처음부터 끝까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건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